<laughs> 컷하면 모니터를 보러 가는 배우들이 그걸 확인해야죠, 자기가. 근데 이렇게 봐요. 이렇게. 에이, 참.
조진웅 배우님은 최근 들어서 예능에서도 활발히 활동을 하시고 사실 되게 친근한 이미지였다가 이제 오늘 영화를 보고 또 한 번 이런 얼굴이 있구나라고 놀랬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연기하시면서 또 이렇게 느끼셨던 점들, 주안점을 가장 둔 부분이 있다면 아까 좀 질문에 이어서 조금만 더 추가적으로 얘기 부탁드립니다.
저는 그냥 마냥 그 상황 속에서 되게 즐겼었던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뭐 그거를 의도는 시나리오가 있으니까요. 예. 그래서 거기에 아마 아주 살갑게 좀 맞닥뜨렸다. 사실 뭐 영화에서 캐릭터를 작업을 하고 어떤 드라마에서 캐릭터를 작업을 할 때 그 캐릭터가 굉장히 저에게 살갑게 마치 뭐 DNA가 들어오는 듯한, 그러려면은 굉장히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가져야 되고 그 과정을 거쳐서 제가 아주 잘 체감할 수 있도록 그런 과정이 전 더 중요하고요. 그게 준비되지 않으면 현장을 못 갑니다. 예. 그래서 그것이 나오기까지, 그리고 가면 우리 스태프분들이 다 만들어 놓은 그 공간에 들어갔을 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신명났고요. 뭐 자기가 데드맨에서 제 작업했던 것 중에서 뭐 좋았던 거를 말씀해 보라는 거죠. 근데 맞나요? 예. 제가 제 입으로 제 연기를 좋다고 어떻게 얘기하겠습니까? 저는 그럴 수가 모니터도 못 한다니까요. <laughs> 컷하면 모니터를 보러 가는 배우들이 그걸 확인해야죠, 자기가. 그래야 그걸 보고 다시 뭐 훈수를 둘 수 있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봐요. 이렇게. 에이, 참. 어떻게 다시 해요? 한 번만 더 하실까요? 예, 알았어요. 이런 식이라서 저는 다 장면이 좋았다라고 하지만 저는 제 입으로 그걸 <laughs> 얘기한 게 아직도 좀 민망하네요. 예. 그래서 근데 참 보셨겠지만 뭐 비주얼이 이렇게 나오고 아까 선배님께서도 그런 비주얼을 하시고 거기에 대한 느낌이 굉장히 강렬하게 오잖아요. 그런 부분은 참 행복하죠. 예. 스태프분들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질문 부탁드립니다.